마가복음 7장 31절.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매
사람들이 귀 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아와 만져봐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경고하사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되 경고하실수록 그들이 더욱 널리 전파하니
사람들이 심히 놀라 이르되 그가 모든 것을 잘하였도다. 못 듣는 사람도 듣게 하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한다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마음을 열어주는 101가지 이야기에 보면 춤추는 사람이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미국의 오클랜드와 샌프란시스코를 연결하는 골든브리지, 금문교라고 하죠. 거기에 보면 17개의 톨게이트 징수대가 있습니다. 톨게이트에 들어가려면 돈을 내는 그런 징수대가 있는데 어느 날 이 저자가 그곳을 지나가는데 그 안에 부스 안에 있는 그 징수원이 크게 음악을 틀어놓고 춤을 추면서 돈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저자가 호기심이 생겨서 뭘 하냐고 물어봤더니 자기는 지금 파티를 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누구를 위한 파티냐고 물어보니까 자기 자신을 위한 파티를 하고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재밌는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지나갔다가 며칠 후에 다시 그 징수대를 통과하다 보니까 먼저 본 그 사람이 또 음악을 틀어놓고 막 춤을 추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 오늘도 또 파티를 하시네요. 그랬더니 아, 물론이지요 그럽니다. 그래서 아니, 그런데 왜 당신만 파티를 하고 그 17개의 그 징수대 중에 한 사람만 파티를 하고 왜 나머지 사람들은 파티를 열지 않느냐라고 물어봤더니 그 사람이 하는 말에 아, 저 사람들은 지금 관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침 8시 반부터 오후 4시 30분까지 저 사람들은 관 속에 들어간 시체처럼 아무것도 못하고 시체처럼 가만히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다르냐고 했더니 저 사람들은 관 속에 들어있는 시체처럼 소망도 없이 꿈도 없이 그냥 하고 있지만 나에게는 미션이 있다는 겁니다. 나는 앞으로 댄스 교수가 되고 싶은데 그 일을 위해서 지금 이 속에서 나는 돈을 받으면서 댄스 연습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똑같은 환경, 똑같은 시간이 주어졌지만 그 속에 있는 사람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관 속에 있는 시체와 같은 삶을 살지만 어떤 사람은 그곳에서 미션을 수행하면서 자신의 미래를 개척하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떤 분이 그런 말을 해요. 우리 인생에서 최대의 비극은 외부 세계와 단절된 채 혼자 외롭게 살아가다가 죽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또 어떤 분은 이런 말을 합니다. 인생의 목표도 의미도 없이 사는 인생은 죽은 것이나 마찬가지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가장 비극적인 건요, 혼자 외롭게 사는 거죠. 친구도 없이, 또 인생의 어떤 목표도 없이 의미도 없이 사는 인생은 정말 죽은 인생이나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런 인생을 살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이 어떠하든 여건이 어떠하든 그 속에서 내가 정말 이웃들과 함께 살면서 그곳에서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것, 소망된 인생을 살아가는 게 가장 아름다운 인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 성경에도 보면 환경적으로 여건적으로 볼 때 아무 의미도 없이 목표도 없이 외부와 단절된 채 외롭고 불쌍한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한 사람을 보게 됩니다. 그는 귀먹고 또 말에 장애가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처럼 귀가 들리지 않을 뿐만 아니라 말도 어눌하니까 사람들과 대화가 되지 않겠죠. 의사소통이 불가능하다 보니까 사람들로부터 단절된 채 고통 속에서 고립 속에서 혼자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여건을 가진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의 인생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 사람을 사람들이 데리고 주님 앞에 나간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에게 주께서 에바다, 열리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걸 볼 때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나아갔다라는 것은 그 사람을 다른 사람이 왕따시켰다라기보다는 스스로 자기 자신을 고립시켰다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처음부터 그 사람이 자신을 고립시키진 않았을 거예요.
어떤 장애가 있고 말을 못하고 듣지 못하고 이런 것들이 사람들로부터 배척을 받고 상처를 받다 보니까 그 스스로 다른 사람들을 외면하고 자신을 고립시키게 되었던 거죠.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런 그 사람에게 마음을 열라라는 겁니다. 인생을 열라라는 거예요. 닫혀진 인생, 혼자 가두고 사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는 마음을 열고 세상을 향해서 나갈 수 있는 에바다의 축복을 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듣지 못하는 아픔, 말하지 못하는 고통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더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런 장애를 가진 사람들을 무시하고 조롱하고 죄인 취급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도 아마 견딜 수 없었고, 그래서 고독과 소외와 단절의 이런 삶을 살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 주님은 이런 사람을 보면서, 이 장애인을 보면서 탄식하셨다라고 얘기해요. 탄식하셨다. 여기서 탄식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다른 이제 번역에 보면 아주 깊이 주님께서 탄식하셨다라고 돼 있어요. 이 탄식이라는 말은 스테나조라는 말인데 매우 답답함을 느끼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말 못하고 듣지 못하는 사람을 보면서 주님께서 매우 답답함을 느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러면은 예수님이 그 사람의 장애 때문에 답답함을 느끼셨는가? 그게 아니에요. 그럼 어떤 답답이냐? 이 사람이 말 못하고 듣지 못하는 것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그런 고립되어지고 그런 닫혀진 인생을 사는 것을 보면서 주님이 답답해 하셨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아파하셨다는 거죠. 그 사람의 아픔과 고통을 주님이 함께 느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탄식하셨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런 사람을 긍휼히 여기시고 탄식하며 눈물을 흘리셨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에바다, 열리라라고 말씀하심으로 그의 인생을 열어주셨던 겁니다. 이사야 6장에 보면요, 이사야 선지자가 성전에서 하나님을 뵈었을 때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주님께서 물으셨을 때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주소서. 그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말씀하셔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여기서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한다. 이것은 육체적인 장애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그 다음에 10절에 보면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여기서 눈이 감기게 하라, 귀가 막히고 눈이 감기게 하라는 것 또한 역시 육체적인 장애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것은 그들의 영적인 장애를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타락할 수밖에 없었느냐? 그들에게 영적인 장애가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기적을 보아도 알지 못하는 이런 영적인 답답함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결국 심판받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 닫혀진 인생, 장애 있는 인생이 되었기 때문에 결국 멸망받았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복음으로 그들의 눈을 열어주시고 그들의 귀를 열어주셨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관 속에서 사는 인생이 아니죠. 우리의 인생은 열려지는 인생, 에바다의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반드시 들어야 될 음성이 있습니다. 그 음성이 바로 예수님의 음성이죠. 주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말씀에는요, 권능이 있습니다. 치료의 권능이 있고 고치는 권능이 있고 열려지는 권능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 가운데 세상이 질서를 얻었죠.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그 말씀의 능력으로 세상을 변화시켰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주님께서 귀먹고 말도 없는 자에게 그 권능의 말씀을 가지고 그의 인생을 고쳐주시고 열어주셨던 것입니다. 환경이 문제가 아니에요. 여건이 문제가 아닙니다. 주님의 말씀이 임하면 그 인생이 열려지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의 인생이 열려지기를 원합니다. 새로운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 장로님 은퇴 잔한식입니다. 제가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우리 장로님 은퇴하실 때 어떤 말씀을 드릴까? 그러다가 우리 장로님의 인생이 은퇴식으로 끝나는 인생, 닫혀지는 인생이 아니라 좀 열려지는 에바다의 인생이 됐으면 좋겠다. 오히려 직분을 떠나서 이제는 마음껏 활동하고 마음껏 일할 수 있는 그런 열려지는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우리 주변에는요, 열려지지 못하고 닫혀진 세계 안에서 괴로워하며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들의 귀가 열리고 마음이 열려서 새로운 인생, 열려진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건요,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겁니다. 오늘 이 귀가 닫히고 말이 어눌한 이 사람에게 일어난 에바다의 역사는 주님 앞에 나아감으로 시작됐어요. 본인이 힘으로 나간 건 아니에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나갔어요. 여러분, 어떻게 나왔든 먼저 주님 앞에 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 주님 앞에 나갔을 때 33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그랬어요. 즉 주님께서 그를 개인적으로 만나 주신 거죠. 따로 그를 데리고 나가신 겁니다. 여러분, 저는 이걸 보면서요, 야, 예수님께서 참 배려심이 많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아무리 이런 장애가 있는 사람을 고친다고 할지라도 무리 가운데서, 무리 사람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의 귀 먹고 말 못하는 것을 고치다 보면 그것에 대한 오해나 또는 그 사람의 어떤 그런 과오가 들추어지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자신을 높이려고 다른 사람의 부끄러움을 자꾸 드러내는 사람들이 있죠. 그런데 주님은 그 사람의 장애를 공개적으로 드러내지 않고 개인적으로 만나 그를 치료해 주셨던 걸 보게 됩니다. 또 한 가지는 여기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요, 주님을 개인적으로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주님 앞에 나왔던 상관없어요. 부모님 때문에 나왔던, 친구 때문에 나왔던, 아니면은 태어나면서부터 나왔던, 중요한 것은요, 주님을 개인적으로 만나는 시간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거죠. 주님 앞에 많은 사람들이 나왔지만 그 중에 주님 앞에 개인적으로 따로 만났던 사람들만이 구원함을 얻습니다. 능력을 받습니다. 오늘 이 사람도 주님이 따로 데리고 가셔서 그를 고쳐주시죠. 이처럼 여러분, 개인적인 시간이 필요합니다. 물론 우리가 다 같이 기도할 때 그 기도가 힘이 있고, 정말 여러 사람이 기도할 때 기도가 힘이 나죠. 또 여러 사람이 함께 찬양할 때 은혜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 많은 곳에서 하는 기도나 찬양이 더 은혜스럽기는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곧 신앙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만날 때는요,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있어도 개인적으로 주님을 만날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신앙은 지극히 개인적인 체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개인적인 영성의 시간이 반드시 필요한 거죠. 그런데 이렇게 개인적으로 그를 따로 데리고 가신 주님께서 그를 치료해 주셔요. 33절과 34절에 보면 손가락을 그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런 예수님의 치료 방법은 독특한 거죠. 침을 뱉어서 그 혀에 바르는, 이건 다른 성경에 나와 있지 않은, 다른 곳에 나와 있지 않은 예수님께서 고치시는데 특별한 이런 이적의 행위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환경과 여건과 상황을 너무나 잘 아셔요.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만나주시는 방법도 각자 다 다양하죠. 사람마다 다 다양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는 이처럼 일관된 것이 아니라 그 사람과 사람마다 다 다르게 나타납니다. 어느 날 한 학생이 이 말씀을 보고요. 아니, 예수님께서 어떻게 더럽게 침을 뱉어가지고 그걸 혀에 바를 수 있냐고, 아우, 너무 불결하고 더러운 거 아니냐고 그렇게 학생이 전도사님한테 따졌더니요. 전도사님도 잘 모르니까, 이제 신학생 때니까 이걸 잘 모르니까 뭘 해줄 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학생한테 그랬어요. 예수님의 침은 혹시 로얄젤리 아닐까? 뭐 로얄젤리니까 뭐 발라도 괜찮지 않겠어? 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침이 로얄젤리라 발라도 괜찮은 겁니까? 아니죠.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여기에서 침을 뱉었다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가래침을 뱉어서 이렇게 뱉어가지고 그걸 뭐 발랐다 이런 게 아니에요. 이 침을 뱉었다라는 말은 원문을 보면요, 침을 묻혀 이렇게 돼 있어요. 침을 묻혀서 이렇게 대신 거죠. 그리고 이 침을 묻혀 대시는 행위는요, 치료의 행위를 의미합니다. 아까 봤던 이사야 6장에 이사야가 소명을 받을 때 그가 하나님 앞에 뭐라고 하냐면 이사야 6장 5절에 보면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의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의 입술은 부정한 성중에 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신 왕을 배웠음이로다. 우리는 죄인이라는 거죠. 죄인된 입술로 어떻게 주님을 뵐 수 있느냐라는 거죠. 그때 7절에 보면 보라 이것이 내 입에 닿았으니 내 악이 제하여졌고 내 죄가 사해졌느니라 그랬습니다. 스랍 중에 하나가 제단에서 핀 숯을 가지고 와서 이사야의 입술에 대었죠. 그래서 그를 정결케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침을 바른 것은 더럽게 가래침을 뱉어서 묻힌 것이 아니라 그의 혀를 깨끗이 정화하시는 그런 거죠. 그래서 이것은 마치 세례와 같은 겁니다. 세례식 할 때 이 세례가 우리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동참하는 그것을 경험하는 행위를 통해서 우리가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이 세례식 때 물을 붓는 거 또는 스랍이 천사죠. 천사가 제단에 핀 숯으로 이사야의 입에 댔던 행위와 예수님이 침을 묻혀서 그의 혀에 대는 행위는 같은 행위라는 거죠. 그의 죄를 사하는, 그의 모든 것을 용서하는 행위. 할렐루야. 오늘 이와 같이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십니다. 그리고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를 향하여서 에바다 열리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그대로 이루어졌죠. 창세기 1장에 보면, 천지창조에 보면 하나님께서 창세기 1장 7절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 물과 궁창 위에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께서 뭐뭐뭐뭐 하시니 그대로 되었더라는 말씀이 창세기 1장에 무려 여러 번에 걸쳐서 나옵니다. 창세기 1장 7절, 9절, 11절, 15절, 24절, 30절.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서도 주님께서 에바다 하시니 그의 인생이 열렸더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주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 주님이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에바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생이 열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새로운 삶이 열리기 위해서는요, 하늘의 도우심을 구해야 됩니다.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하늘을 우러러 보시면서 기도하시는 것을 보게 되죠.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대부분 어떻게 합니까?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고개를 숙이고 그렇게 기도하죠. 여러분, 저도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제가 신약 성경을 막 이렇게 쭉 보다 보니까요, 성경에 그렇게 기도했다는 게 안 나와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마태복음 26장 39절에 보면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했다라는 말은 나와요. 그런데 대부분 성경에서 기도하는 모습은 어떻게 나오냐면 하늘을 우러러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늘을 우러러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늘을 우러러 기도했다는 게 뭐예요? 고개를 들고 하늘을 쳐다보며 기도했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는 두 가지 기도였어요. 자신의 죄인됨을 고백할 때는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고개를 숙이고 주님 앞에 눈을 감고 기도했어요. 그리고 자신이 어떤 것을 도움을 구할 때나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때는 하늘을 우러러 기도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이 두 가지 기도가 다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죄를 고백할 때는 주님 앞에 눈을 감고 고개를 숙이고 정성을 다해서 기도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거나 기도할 일이 있을 때는 주님 앞에 고개를 들고 정말 하늘을 보면서. 그래서 저도 요즘에는요, 이런 우러러 기도를 좀 많이 해요. 십자가를 보면서 또는 고개를 들고 하나님 앞에 두 손을 들고 기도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이와 같이 한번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주님은 하늘을 우러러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습니다. 사실 여러분, 예수님만큼 능력 있는 분이 어디 있습니까? 죽은 사람을 살리고 병자를 고치고 바람을 잔잔케 하시는 이 주님께서 굳이 기도할 게 뭐가 있겠어요? 그런 능력의 주님을 이 세상에 기도하지 않아도 될 사람은 예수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요, 항상 기도했어요. 항상 주님 앞에 간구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간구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자신의 마음대로 살지 아니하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늘 소원했기 때문에 이처럼 기도했죠. 오늘 우리의 인생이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려가니까 문제인 겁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때로 교회에서 열심히 있다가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할 때가 있어요. 어떤 자신의 열정으로, 책임감으로, 직분으로 그런 일을, 이런 어떤 자신의 열정이나 책임감이나 직분 가지고 일하다 보니까요, 지치기도 하고 때로는 왜 나만 하냐고 원망이 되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은 안 한다고 불평하기도 하고 그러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일은요, 내 열정 가지고 하면 안 돼요. 내 직분 가지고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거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는 겁니다. 내 능력이 아니라 주님의 도우심으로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봉사하는 것은 내 열심이 아니고 직분이나 책임감도 아닙니다. 주님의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해서 주님의 도우심을 하는 거죠. 그러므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자에게는 직분과 상관없이 늘 주님 앞에 봉사해야 되고, 내 힘으로 하면 지치고 힘들 수밖에 없지만 주님의 은혜로 구하고 주님의 능력으로 하면 기쁨이 넘치고 은혜가 넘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찬양에 337장 했잖아요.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모든 근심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여러분, 내 힘 가지고 하면, 내 인생을 내 능력 가지고 살려가면 지쳐 쓰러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짐이 너무 무거워서 쓰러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때 은혜의 주님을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내 인생을 열어주시고 내 삶을 열어주시는 그 은혜의 주님이 있으십니다. 제가 우리 차원기 장로님 은퇴 예배에 어떤 말씀을 전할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그러다가 이 에바다라는 말씀을 생각했다고 했잖아요. 우리 장로님 예수 믿기 전의 인생이 제1막이었다면 예수 믿고 나서의 인생이 제2막일 것이고, 또 장로로 직분을 받아서 살았던 게 제3막이라면 이제 은퇴하고의 인생이 제4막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제4막의 인생이 저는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퇴하면서 모든 것이 끝나고 이제 직분도 내려놓고 책임감도 벗고, 그러면은 어떤 사람들은 이제 나는 이제 다 내려놨으니까 아무것도 안 해도 되고 여유롭고 그러다 보니까 소극적이고 가끔 은퇴하신 목사님들 중에요, 은퇴하시고 나서 무료하고 할 일이 없어가지고 금방 이렇게 연약해지시는 분들을 볼 때가 있습니다. 우리 장로님, 은퇴하셔도 더욱더 열린 인생, 더욱더 할 것이 많은 인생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장로님의 인생이 정말 기쁨이 넘치고 행복한 인생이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성도님들이 있고 또 저도 있고 우리 주님이 늘 우리 장로님과 함께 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주님께서 오늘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이나 우리 장로님의 인생을 열어주시길, 에바다의 인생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환경이 문제가 아닙니다. 여건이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정말로 고립되고 사람들에게 상처받았다고 또는 직분을 내려놨다고 이제 닫혀진 인생이 아니라 그러기 때문에 더욱더 열려지는 인생, 주님의 도우심과 은혜로 충만한 인생, 더욱더 사람들을 사귀고 만나고 함께할 수 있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차환기 장로님 은퇴하십니다. 하나님, 너무나 서운하고 아쉽지만 그래도 우리 장로님의 인생을 응원합니다. 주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우리 장로님의 인생이 더욱더 행복해지고 복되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